자, y는 2x제곱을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쳐지는 것을 고르세요. 자, 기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Y는 4는 2의 제곱 곱하기 2의 x제곱이므로 얘는 2의 x 플러스 2제곱이 되지? 즉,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래서 기역은 맞고, 자, 니은은 y는 마이너스 2x제곱은 얘는 뭐 한 거야? X축 대칭일까 y축 대칭일까? Y축 대칭은 x가 부호 반대지만 x축 대칭을 해주면 y가 부호가 반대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줘서 결국 이렇게 나오니까 아, 얘는 x축 대칭인 그래프가 되겠구나. 니은도 맞다라는 얘기야. 자, 디귿을 봐볼게. 디귿은 y는 얘는 뭐야? 2 곱하기 2의 2x제곱이야. 그 얘기는 2 곱하기 4의 x제곱이므로 얘는 y는 4x제곱을 평행이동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 됐지? 그럼 뭐 정답은 5번이 되긴 하지. 기역이 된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그래도 리을, 미음, 비읍 다 확인해 볼게. 리을은 어떻게 된 거야? Y는 자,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1인데 y는 2x제곱을 먼저 뭐 할 거냐? Y축 대칭하잖아? Y축 대칭하면은 x가 부호 반대가 돼. 그럼 y는 2분의 1 x제곱 된 거야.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리을도 가능하다라는 거. 그 다음 미음 같은 경우는 여기 2분의 1 나와 있는데 2분의 1이야 여기. 자, 미음은 어디다 쓸까? 요 밑에다 써볼까? 미음은 자, y는 로그 말고 2x제곱부터 하자. 2x제곱 그래프를 어떻게 할 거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할게. 그러면 y 플러스 2는 2의 x제곱 이렇게 됐어. 됐지? 그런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얘를 y는 x에 대칭 이동시키잖아. Y는 x 대칭 이동시키면 x하고 y의 자리가 바뀌었지. 그래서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씌워주면 y는 로그 2에 x 플러스 2가 되는데 이 상태로 또 뭘 한 거냐? Y축, 아니 미안해. X축 대칭했어. X축 대칭하면은 요렇게 정리가 되는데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로그 2 x 플러스 2가 돼서 얘는 뭐야? 마이너스를 자 밑으로 가져가면 2분의 1 x 더하기 2 이렇게 바뀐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미음도 가능하다. 자, 그럼 비읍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봐볼게. 거꾸로 한번 해도 돼. 거꾸로 해도.
자, 로그로 바꾸는 게 힘들면 거꾸로 해도 되는데 우선 얘는 뭐야? Y는 로그 2에 여기 4, 4, 2의 x제곱이야. 요렇게. 그래서 뭐 얘는 2의 y는 x제곱이 되고 y는 x 대칭 하더라도 y제곱은 2의 x제곱 뭐 이렇게 되던지 아니면은 y는 루트 2 x제곱이 되던지 뭐 이런 식으로 되겠다라는 얘기야. 2분의 1제곱 곱해준 거란 얘기지. 그래서 비읍은 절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될 수 있는 거는 5번밖에 없겠다.